이런 바게트 하나가 1,000원입니다. 1,000원. 그냥 먹기에는 빵을 좀 잘라가지고 샌드위치.
이야, 맛있겠다.
판콘데 토마테를 계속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예 미리 여기다가 이렇게 발라버리고 그냥 먹는 거야 그냥. 괜찮지?
봉지 아까운데? 저것도 넣어봐.
이거?
아니, 아니.
이거?
그냥 올리브를 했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.
아니? 일부러 하나씩 먹으려고. 아, 진짜 허리 다치겠다. 진짜 너무 무거워.
오늘 더 맛있는 것 같다, 오빠.
그래?
간이 딱 맞아.
이렇게 해서.
어디서 사왔어? 샌드위치. 맛있다. 우유도 맛있어. 이진님 왜 그러고 있어요?
너무 뜨거워.
<laughs> 아니, 온몸을 가리고 선글라스까지 끼고.
아니, 날은 너무 뜨거운데 추워.
<laughs>
그래 탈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목을 이렇게 가렸어.
추운데 뜨거워?
추운데 뜨거워.
<laughs> 그게 말이 돼? 추운데 뜨거워?
그러니까.
<laughs> 눈 아프겠다 이거.
책을 보는데
책이 너무 반사돼서. <laughs>
이렇게 보면 절대 안 보여요. 무조건 선글라스 끼고 봐야 돼.
너무 이상한 날씨다. 춥고 뜨겁고.
그러니까.
<laughs> 재밌게 읽고 있어.
그러니까. 아.
나 화장하고 있을게.
와. 엄청나다잉?
멋있다. 저 위에서 한번 볼까? 아래를?
그래, 여기 위에서. Today's closed 같은데?
그렇게 써있어?
아니.
Oh my god.
오늘은 월요일은 닫는 날이래.
아, 빡쳐.
여기서 앉아가지고 맥주 한 잔, 맥주나 먹고 가야지.
풍경 진짜 좋아요.
예. 그냥 편하게 여기서 쉬면서 그냥 있어도 되겠네요. 그냥 까탈루냐 <laughs> 박물관은 문 닫았지만.
아, 우린 오는 날이 장날이요. 와, 여기서 분수 봐도 엄청 잘 보이겠다.
그치. 다음에 여기서 보자.
분수를 여기 엄청 높은 데서 봐도 되게 잘 보일 것 같아요. 가까이서 봐야만 잘 보일 줄 알았는데 가까이서 봐봤자 온천탕이거든요. <laughs>
대형 온천탕.
진짜 대형 온천쇼. 진짜 물보라밖에 안 보여. <laughs>
그치?
왜 돼지 발이야?
그러니까. 저게 뭐 맛있는 무슨 요리 중에 하나인가 봐.
오. 지금 한 7시쯤 된 줄 알았는데 8시 50분이 다 돼가는 시간.
웨이팅을 끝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.
이게 바로 모리츠 메뉴판입니다. 이런 게 있어요. 모리츠 이제 4가지 종류의 모리츠 맥주 taste 버전인 것 같아요. 이걸 시켜보려고 합니다. 4가지 종류의 맥주를 마셔보는 게 8유로, 한 10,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죠? 여기 그래도 안주로 타파스, 샌드위치 이것저것 많이 시킬 수가 있어요. 디저트까지. 식사를 하면서 맥주를 먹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, 점심에 먹을 수 있는 커피 같은 것도 있네요. 와인도 있고.
오, 대박인데?
종류별로 다 있어요. 그래도 어느 정도 tasting을 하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곳 같아. 하나씩 먹어봐야 돼.
한번 먹어볼까?
먹어보자.
짠!
짠.
둘이 먹으려면 이거 하나 시키는 게 아니고 두 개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.
맞아.
이게 감질맛 나게 조금만 주네.
그치.
빨리 피자 왔으면 좋겠다. 피자 오기 전에 거품이 다 죽고 있어. 피자 오기 전에.
그치. 와, 이렇게 피자까지 이렇게 시켜야 맛있습니다. 그죠? 한 번에 먹는 게 낫다.
와,
진짜 맛있어?
한 번 더 시켜야 될 것 같아.
그 정도야?
진짜 맛있어.
안주로 완전 딱이다.
무조건 이거 먹어야 돼, 이거. 와,
딱이다. 모리츠 맥주 공장.
맛집입니다.
오, 잠깐만, 잠깐 봐봐. 요거 봐. 요 표시가 있으면 무조건 지켜야 되는 곳. 그러니까 오래된 뜻이래. 진짜 엄청 오래돼 보이긴 한다.
진짜 오래돼 보여. 뒤에 화장실도 되게 오래돼 보여. <laughs> 여기가 아까 문 닫아 있었죠?
아, 맞아. 아니, 아까 거기랑은 다른 데야.
아, 다른 데야?
어. 그랬어요?
에스테렐라.
맛있다. 자, 이거 집에 가져가고 싶다.
어디 살 수 있는 데 있으면 사.
그래야 되겠어.